VLOOKUP으로 한번 해볼까? VLOOKUP. VLOOKUP으로 해서 찾는 거는 요거하고 요걸 절대주소, 상대주소 가름을 해서 이렇게 하여튼 원시적인 것부터 해보는 거야. 열방향, 절대, 행방향, 상대. 요거하고 요거, 요거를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 에프 포 키 눌러서 열방향, 상대, 행방향, 절대. 요것을 찾는 값이 요거란 말이야. 그럼 테이블이 있어야 되는데 테이블은 역시 요거 품목을 요거 선택을 하고 에프 포 키 눌러서 절대주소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하고 연결을 한다. 요거하고 타입하고 연결을 한다. 타입 요것도 에프 포 키 눌러서 절대주소 해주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테이블을 만들어야 되잖아. 이게 테이블, 요거를 테이블을 만들려면은 HStack으로 하면 되지. HStack으로 해서 요게 첫 번째 열이 되는 거고 두 개의 열이 뭉쳐져 가지고 하나의 열이 됐단 말이야. 그 다음에 찾는 열, 얻어와야 할 열이 요거 단까지 이렇게 해서 요것도 에프 포 키 눌러줘 가지고 이렇게 했다. 오케이. 그래가지고 어, HStack 가로 닫으면 하나의 테이블이 만들어졌단 말이야. VLOOKUP이 참조하기 위한 테이블이 만들어진 거지. 메모리 속에 만들어진 거지. 그리고 콤마 찍고 음, column index는 두 번째. 지금 열이 두 개가 만들어진 거 아니야? 이 두 개의 열이 뭉쳐져 가지고 하나의 열이 되고 그 다음에 단가 열 해서 두 개의 열이란 말이야. 그래서 두 번째에서 찾겠다. 그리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 찾겠다. false. 그래서 엔터 치면은 이렇게 해서 뭐 되게 되지? 이렇게 돼. 돼. 근데 이게 좀 번거롭지? 번거롭지? 다시 지워버리고, 자, 그럼 VLOOKUP으로 했어. 지워버리고 이번엔 HLOOKUP으로 하자고. 조금. 그러면 어, HStack을 사용할 필요가 없지. 요거는. 그래서 lookup value는 요거 똑같이 찾는 거는 에프 포 키 눌러가지고 열방향 절대, 행방향 상대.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거 연결해서 red하고 연결한다. 그리고 요것도 역시 열방향 상대, 행방향 절대 이렇게 해주고, 그래서 이걸 어디서 찾느냐? 요거는 그냥 요거 품목 요거 에프포 키 눌러서 절대 주소 해주고, 그리고 연결하는 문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타입하고 연결한다. 요것도 역시 에프포 키 눌러서 절대 주소 해주고, 그럼 요 값, 여기서 요 찾는 값을 여기서 찾는 거지. 그러면 return array는 어디냐? 단가다. 요 VLOOKUP보다 훨씬 간단하지. 에프포 키 눌러줘가지고 오케이 됐어. 자, 이렇게 됐다. 엔터. 오케이 됐지? 아까 VLOOKUP보다는 간단하게 처리가 됐다 얘기지. 또 SUMIFS 함수 가지고도 될 수 있지, 그지? SUMIFS. 근데 SUMIFS는 사실은 이런 데 쓰는 게 아니지. 이거는 단일 값이잖아. SUMIFS 같은 거는 요약 함수란 말이야. 여러 개 뭐 매출이 있으면은 어떤 항목에 매출의 총 합계가 얼마냐? 합계를 내라. 합계를 내는 건데 이건 합계가 내는 게 아니란 말이야. 단가만 이거 하나, 하나의 값만 참조해 오는 건데 그래도 SUMIFS 가지고 함수해도 되지. 하나, 하나 찾아가지고 차, 합쳐도 마찬가지니까. 그럼 SUMIFS 가지고 한번 해보자고. SUMIFS. 조건이 두 개니까 ifs. Sum range는 요거. 요거 뭐 절대 주소, 상대 주소 할 거 없고 그냥 그 다음에 criteria range one은 요거 품목, 그 다음에 criteria는 요걸 준다. 오케이, 요걸 준다. 그리고 두 번째 criteria range는 요거 타입이지. 타입 주고 그 다음에 찾는 criteria, 찾는 값은 요걸 준다. 이 바로 이게 SUMIFS 함수의 매력은 바로 어, criteria 값을 criteria 값을 배열을 줄 수 있다는 거, 그게 매력인 거지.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엔터 치면은 한꺼번에 값이 떨어진다. 요, 요것도 좋네. 그지? 이게 사실은 SUMIFS는 sum을 하는 거란 말이야. 조건에 맞는 것을 여러 개를 찾아가지고 sum을 하는 건데 여기는 하나밖에 없는 건데 그래도 뭐 사용해도 상관은 없지. 근데 지금 이걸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란 말이야. 자, 이걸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여기서 지금 SUMIF도 써보고 VLOOKUP도 써보고 XLOOKUP도 써봤는데 주변에서 지나가다가 어 뭐 함수 좀 많이 아는 친구가 "야, 그걸 뭐 복잡하게 그렇게 하냐? 너 WRAPCOLS라는 함수 몰라? 그걸 써봐, 그걸 써봐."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기분 나쁘잖아. 어? 뭐 그런 함수가 있다고? 그럼 이렇게 WRAPCOLS라는 건 이거야. Wrap Cols. WRAPCOLS는 뭐냐면은 WRAPCOLS나 WRAPRows나 마찬가지야. 방향만 다르다 뿐이지. WRAPCOLS는 하나의 이 하나의 단일 열이 있단 말이야. 열이나 뭐 행이 있단 말이지. 요거를 요거를 행렬 테이블로 만들고 싶다 이거지. 그러면 이제 행을 몇 개로 하고 싶으니? 행을 몇 개로 하고 싶으니? 그래서 행을 세 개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행이 세 개짜리가 되는 거지. 이렇게 세 개짜리. 오, 그럼 이걸 쓰면 되네. 여기서 요 행이 여기 네 개잖아. Apple, 오렌지, 레몬, 망고 네 개네. 그럼 이걸 쓰면 되겠네. 아이고 참, 그 골치 아프게 했었구나. 지워. 지워버리고 여기다 그럼 뭐 이렇게 WRAPCOLs를 쓴다, 그지? 이렇게. 요거의 반대는 to cols나 to rows지. 어, 여기서 WRAPCOLs는 어, 여기 cols. 요거는 자, 벡터 값이 바로 요거 하나의 열, 하나의 열 요거. 그리고 wrap count는 어떻게 몇 개의 행을 유지시킬 거야? 네 개, 네 개, 네 개. 이렇게 해서 엔터 치면 오, 그대로 떨어지네. 그대로 떨어져. 그런데 이제 여기서 문제는 뭐냐? 요걸 정렬을 시켜버렸다고 치자 말이야. 이걸 정렬을 시켰어. 저 데이터에서 정렬 해가지고 첫 번째 기준은 품목, 오름차, 그 다음에 두 기준 추가해서 두 번째는 뭐 타입을 했다. 오름차 확인. 그러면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 값이 바뀌어버렸어. 이게 이게 아니야. 잘못된 거지. 아, 이게 다 이게 아니네. 그러면 apple red, apple red 백삼십 원인데 apple red 백삼십 원인데 apple red가 백사십 원이네. 그러니까 요거 요거 지금 한 거는 요거하고 독립적인 거야. 이, 이, 이것은 이 테이블하고 관계없이 요거 하나의 열 가지고서 지금 작업, 작업을 한 거란 말이야. 어, 그럼 요거 어, WRAPCOLs가 이게 어, 어, 함수가 되게 좋은데 요걸 응용해 가지고 이 테이블하고 연동이 되게 할 수 없나? 그래서 unique 함수를 사용해 가지고 사용해서 여기 타입 요거를 일방향으로 한다 이거지. 그리고 sorting을 하자 이거지. sort. 그래서 이거는 생략해도 되니까 이렇게 해버리고, 그러면 이게 방향이 다르잖아. Transpose를 시켜야 되겠다, 그지? Transpose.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unique 요거 해서 요거를 sort를 한다. 디폴트로 오름차가 되니까 그냥 놔두고, 이렇게. 그럼 여기다가 이제 넣어야 되는데, 여기도 이제 정렬된 것을 어, 연동이 되게 해야 된단 말이지. 그게 여기서 sort, sort가 두 가지가 있어. sort by라는 게 있단 말이지. by. 요거를 사용한다 이거야. 그래가지고 어, 정렬하려고 하는 대상이 뭔데? array 요거, array 요걸 주고, 그 다음에 요걸 뭘, 뭘 기준으로 정렬을 할래? 그래서 여기서 콤마 찍고 by array 원이라고 있지. 기준으로 해가지고 정렬을 하게 할 거야. 그러면 요거를 바로 여기 타입을 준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게 연동이 되는 거지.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콤마 찍고 이제 오름차냐 내림차인데 그냥 생략하면 디폴트가 항상 오름차니까 그냥 콤마 쳐줘 버리고, 그 다음에 by array two. 근데 이제 뭘 또 기준으로 해서 정렬을 할래? 두 개의 열을 지금 기준으로 해서 정렬을 한단 말이야. 품명하고 타입하고. 그래서 품명을 안 줬으니까 품명을 주면 되지. 품명을 준다. 이것도 역시 콤마 찍고 이거 뭐 오름차로 할래 내림차로 할래 한 거지. 오름차로 그냥 디폴트를 그냥 놔두는 거야. 콤마 치고 그냥 어, 값 넣지 말고 그냥 괄호 치면은 그냥 지금 여기에서도 요, 요 모든 걸 전부 오름차로 했단 말이야. 여기 열머리도 그렇고 행머리도 그렇고. 그러니까 요것도 전부 오름차로 한 거야. 이렇게. 자, 요걸 그대로 사용하면 된다 이거지. 요거, 요걸 카피해서 요걸 카피해 가지고 카피해 가지고 여기다가 사용을 하면 되지. 여기에서 여기서 랩, 그냥 WRAPCOLs를 그냥 이걸 무조건 단가 하나를 갖다가 해봐야 소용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이것이 뭘 기준으로 정렬을 했다는 것을 그걸 그 원본을 갖다 사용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지금 입력했던 거 그대로 컨트롤 V에서 여기다 집어넣어 주면은, 그리고 이제 행의 개수가 몇 개냐, 이렇게 해서 여기 네 개잖아. 네 개 해주면 되지. 네 개. 그러면 깔끔하게 떨어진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apple blue가 백사십, 그 다음에 apple green이 백사십, apple green이 백사십 똑같이 된 거지. 요거에 따라서 그럼 요것을 어 정렬을 한번 바꿔볼까? 전부 내림차 요거를 한번 해보자고. 내림차로 해보자고. 요거를 요 테이블 자체를 데이터 정렬, 여기서 했던 것이 지금 이 오름차로 되어 있는 걸 내림차로 해버리고 이것도 내림차로 해버리자고. 오케이, 확인. 여기서는 역시 마찬가지지. Apple blue 백사십, green, apple green 백사십. 이거 정렬을 하고 별짓을 다 해도 얘는 항상 apple blue는 똑같은 값을 유지하고 있는 거지. Orange yellow를 볼까? 백삼십. Orange yellow, yellow 백삼십. 그지? 이거, 요거, 요거하고 완벽하게 연동이 돼가지고 일체가 된 거지. 그지? 삼육오 시리즈는 하나의 셀에다가 수식을 넣어가지고 이 뭔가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거, 그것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매력, 프로그래밍을 하는 그런 즐거움을 갖기 위해서 하는 거지. 삼육오 시리즈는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 여기 수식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단 말이에요. 이걸 하나로 조합을 하자 이거지. 그럼 여기에 있는 거 요거를 카피를 하자고. 요 카피, 요 카피, 카피 하면은 복사판에 붙여지는 거야. 요것도 마찬가지. 요것도 카피해. 카피, 카피했어. 그 다음에 요것도 카피해. 수식이 좀 세 개가 들어있단 말이지. 요거 세 개를 모두 카피해. 이퀄 표시 빼고 요거만 카피했다. 카피. 됐어? 그럼 이 부분을 지워버리고 여기다가 하자고. 여기에서 여기다가 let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알투 엔터 쳐가지고 row head, row head 부분, row head 열머리, 열머리가 아니고 행머리, 행머리지. 요거를, 요 부분을, 우리가 카피했던 부분을 찾아오자고. 여기서 여기 클립보드에서 이렇게 보면은 어, 열머리가 어디 있냐면은 어, 행머리, 행머리지. 행머리가 어디 있냐면은 요거지. 요거 sort, 요거, 요거네. 요거 여기 들어왔지. 오케이. 여기 요거 복사판 클립, 클립보드를 사용하면 편리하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열머리 이제 column head, column head는 요거지. 요거 transpose 시켰던 거 요거. 오케이, 요거 딱 들어오고 그 다음에 알투 엔터 콤마 치고 알투 엔터. 여기에서 이제 데이터라고 하자고. 데이터, 이게 데이터 부분, 데이터는 콤마 치고 어, 여기에서 어, 요거 WRAPCOLS에서 요, 요 함수 사용한 거 요거. 오케이. 그러면 이제 알투 엔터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VStack으로 해가지고 VStack, VStack으로 해서 어, 열머리하고 열머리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 부분을 합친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결과를 한번 보자고. 그러면 오케이, 이렇게 떨어졌네. 이제 여기 행머리를 붙여주면 되지. 행머리. 근데 행머리를 붙여주자고. 행머리를 붙여주려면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서 VStack에서 이걸 HStack으로 해서 해서 HSTACK 가로 닫아주고 HStack의 첫 번째 매개 변수를 row head, 그러니까 행머리를 준다 이거지. 근데 요거 에, 에러가 날 텐데 요거 요게 딱 하는 순간 아, 그거 에러 날 텐데 하는 생각을 하면 참 좋은데. 자, 봐. 엔터. 왜냐하면 이게 여기 이게 개수가 다르잖아. 여기 여기 네 개고 여기 지금 여기 이게 여기까지 합쳤기 때문에 열머리까지 합쳤기 때문에 다섯 개가 됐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 하나가 이게 완전히 고화가 돼가지고 에러가 여기에 난 거야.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그러면 여기 stack을 사용을 해가지고 가로 열고 가로 항상 닫아주고, 헷갈리니까 닫아주고, 그 다음에 VStack의 첫 번째 매개 변수에다가 열머리 그 문자를 뭔가 하나 만들어 주자고. 뭐 요거를 어 품목 그 다음에 타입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표식을 해주면 어 깔끔하게 떨어지겠지. 엔터. 됐지? 이렇게 됐네. 그래서 셀 하나에다가 다 처리한 거예요. 이렇게. 요게 삼육오 시리즈의 요게 요게 매력인 거야. 요거 요걸 하려고 열심히 하는 거야. 하나의 프로그래밍 작업을 한다는 그 즐거움, 그걸 하는 거란 말이지. 계속 요 한 셀에서 프로그래밍을 해가지고 원하는 결과를 탁탁 만들어내는 그런 것의 고수가 되면 되는 거야. 오케이.